안녕하세요. 저는 아, 로크웰 오토메이션에서 소프트웨어 and 어, 컨트롤 사업부를 맡고 있는 권호혁 이사입니다. 제가 한 줄로 저희의 기조를 말씀드리면 데이터 플랫폼 솔루션을 통한 산업별, 고객별 맞춤형 솔루션 제공입니다. 크게 세 가지 부류로 해서 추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 생산 최적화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맞추어서 언제 수명이 다하고 언제가 문제가 일으킬 것까지 예측하는 솔루션을 구비했고요. 많이 사용하고 있는 프로세스 시스템에 아이티 솔루션들을 대거 탑재해서 실제 고객분들이 최신의 운전자 화면들을 경험할 수 있는 확장형 플랜트 피엑스 디씨에스 솔루션을 추가적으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Empower People입니다. 산업 현장에 계신 분들의 어떤 역량을 강화하고자 한다는 거고요. 오토메이션 쪽은 세 개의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 보전, 운영, 디자인 부분입니다. 저희는 이 세 개 분야에 대해서 remote access 솔루션, 모듈형 엠이에스 솔루션, 시뮬레이터, 에뮬레이터가 가능한 이쓰리디, Logix Echo 솔루션을 통해서 디지털 트윈을 가속화시킬 수 있다고 보고요. 최적의 비용으로 최신의 기술을 협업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구현되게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어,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화두가 되고 있는 디지털 transformation 분야입니다. 데이터 플랫폼 솔루션인 데이터 모자익을 통해서 고객별, 산업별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실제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 레벨의 솔루션으로서 다른 자동화 업체와 어, 차별되게 디지털 transformation을 가속화시킬 수 있는 솔루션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저희 로크웰 오토메이션은 고객과 항상 같이 하는 지속 가능한 솔루션을 관심을 갖고 있고, 로크웰의 최신의 기술을 확인하시는 좋은 기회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